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지난번 981 박스터 S를 구입한 직후에 트랙 테스트 다녀와서 브레이크 패드 교체와 기본 maintenance를 한 내용까지 영상으로 보여드렸었습니다. Maintenance를 마치고 귀가하는 길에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 내용이 당황스러워서 저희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에 퀴즈로 이벤트를 했던 내용인데요. 봉고 트럭이 버스 전용 차로로 잘못 뛰어들어 버스와 접촉사고가 난 이후 당황하신 용달차 기사님이 후진으로 한참을 달려와서 보행자 신호등 앞에 대기 중인 저의 981을 충돌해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났었습니다.
마음이 아프다.
트랙 테스트에서 기본적인 차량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하루빨리 2차 테스트를 가려던 참이었는데, 간절히 차를 타고 싶을 때는 꼭 이런 황당한 사건들로 흥분된 마음을 가라앉혀주곤 했습니다.
이게 뭐라고? 마약입니다. 마약. 뽕.
아, 차에 뽕을 넣어요?
뽕이 주는, 아니, 뿅이 주는 뽕.
아, 아,
뿅이 주는 선물. 미안하다. 미안하고 사랑한다. 내가
이게
내가 잘못한 건 아니었어.
0.3초 줄이고.
아, 내가 참 너, 어? 내 과실은 아니지만 정말 미안하다. 내가 선물 하나 줄게. 뽕 받자.
이게 병적 관리 아닌가요, 이게?
병적 관리지.
이게 병적 관리 아닌가요?
반반은 블랙이지.
다행히 차는 크게 망가지지는 않았고 범퍼 커버와 조수석 라디에이터가
아, 반반은 지금 이제 멋있게 블랙으로 지금.
보여? 보여?
망가지면서 냉각수가 흘러내렸었습니다.
장난 아닌데.
사고 내용이나 규모보다 차를 언제 탈 수 있을지 모르는 그 불안감과 상실감이 더 컸고, 그 마음을 너무 잘 아는 대건모터스에서는 금요일 테스트 주행 후 토요일 maintenance 후 사고가 터졌고, 월요일에 긴급하게 중고와 신품 부품들을 공수하여 월요일 야간 작업까지 하여 수리를 일단락 시켜주면서 화요일 오전에 차 타고 오라고 합니다.
이거 이거. top이랑 색깔을 맞춰야지. 간지나게. 이런 게 병적 관리지.
일정 부분 마음을 비우고 있었는데 감동입니다.
그냥 도깨구리로 바뀌네 이게. 그냥 이거 완전 도깨구리잖아 이거. 무단개구리네. 그렇지. 레이스카는 이러는 거지. 그렇잖아. 펜스 빵 때리면 나와가지고 얼른 빨리 반반 조립해갖고 다시 들어가는 거지.
아, 잘 맞는다.
그리하여 워셔액 노즐도 없이 범퍼는 도색도 없이 도깨구리처럼 해서 화요일 출근 전 딱 두 타임 주행하러 인제 스피디움을 향합니다. 아침 1세션과 2세션을 타고 출근하는 무리한 일정이었지만 기대에 부풀어 주행을 시작해봅니다. 그렇게 첫 세션 들어가서 타이어 예열을 하면서 이런저런 테스트 해보고 이제 좀 달려볼까 하는 딱 그때 적기가 들어오고 인제 16번 코너 부근에 차량 한 대가 빠져 있었으며 심상치 않은 연기를 뿜고 있었습니다. 엔진이 깨진 것처럼 보였고 차주는 이미 대피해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결국 차가 전소되고 펜스 일부까지 불이 옮겨 붙어서 테크프로 3장까지 태워버린 큰 화재가 발생했었습니다. 오전 주행이 다 취소되고 그래서 저는 아쉽지만 주행을 포기하고 출근을 해야 했지만 저의 아쉬움보다 화재난 차량의 차주는 얼마나 속이 쓰릴까 싶었습니다. 이런 일을 겪고도 우리가 트랙을 떠나지 못하고 다시 돌아오게 되는 이유, 아마 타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다시 평일 쉬는 날 그 세팅 그대로 인제 스피디움을 찾아옵니다. 마음을 다잡고 빠르게 타이어 열을 올리고 바로 어택을 시도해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진입 oversteer가 너무 쉽게 발생합니다. 처음에는 타이어 열이 덜 올랐나 하고 생각을 했지만 오히려 타이어 열이 오르면 오를수록 진입 oversteer는 더 심해지고 급기야는 스핀까지 몇 번 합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 후반부로 갈수록 차가 너무 쉽고 황당하게 날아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의 영상을 보면서 제가 엔진이 뒤에 있는 차량의 운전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같은 후륜차라고 하더라도 FR과 RR, RMR 차량의 밸런스가 매우 다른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고출력 FR 차량들이 진입 understeer에 탈출 oversteer 형태라면 엔진이 뒤에 실려서 무게비가 후방으로 몰리는 차량들은 진입 oversteer가 늘 문제가 됩니다. 그러나 진입을 성공적으로 시켰을 경우에는 탈출에서의 악셀 타이밍과 traction에 있어서 FR 차량 대비 월등히 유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이유는 비슷한 서스펜션 setup 기준에 front가 가벼운 차량일수록 front 서스펜션 load의 변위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FR 차량처럼 front가 워낙에 무거워서 일정 부분 눌린 상태에서 시작하여 더 누르는 것보다 front가 상대적으로 떠있는 상황에서 브레이크에 의한 전방 하중이 실릴 때 서스펜션이 눌리는 양은 커질 수밖에 없고, 이에 따라 과도한 피칭은 뒷타이어가 뜨게 만들어서 뒷그립을 소실시켜버립니다.
그런데 양산차의 경우에는 승차감 문제로 그 어떤 차종이라고 하더라도 하이 그립 타이어로 트랙을 타기에 서스펜션은 너무 약하고 부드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엔진이 뒤에 실린 차량들의 경우 진입 oversteer로 차가 스핀하거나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고, 그 부분 때문에 사람들에게 엔진이 뒤에 있는 차량들은 운전이 어렵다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정 MR, RR 차량들은 브레이킹을 훨씬 세밀하고 유연하게 조절해야 하며, 그것 때문에 보통은 해당 차량들의 프론트 타이어 폭을 줄여서 양산하게 되고, 또 과도한 제동 종그립의 의존도를 낮춰줘야 합니다. 이날의 진입 oversteer는 너무 과한 상황이었고, 그 이유는 타이어 마모가 일정 이상 진행되면서 절대 그립이 많이 저하되어 한계치 자체가 낮아졌고, 특히 종그립이 많이 빠져서 차의 움직임이 종에서 횡으로 넘어가는데 예측 불가능하고 일정치 않은 데다가 상대적으로 강한 사이드 월과 횡그립에 의해 하중이 횡으로 넘어오는 과정에서 프론트 서스펜션이 쿡 찍히며 진입 oversteer가 심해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설상가상으로 반복적인 엔진 경고등, 차는 머플러 터진 그런 차 소리를 내고 limp mode가 걸렸으며, 처음에는 기름이 부족해서 연료 공급에 문제가 있나 생각을 했었지만 연료를 채우고 진단기로 강제 삭제를 해도 두세 랩 안에 반복적으로 5번 실린더 실화 코드가 떴었습니다.
무인아, 미안한데 한 번만 더 지워주라. 또 땄다.
유온, 수온, 오일 레벨 등 모든 vital sign이 정상이었고, 경고등 소거하면 엔진음이나 배기음도 정상에 태피 치는 소리나 흰 연기가 나오지도 않았고, 따라서 점화코일 쪽이 상태가 안 좋은 것이라 짐작하고 우선 반복적으로 경고등 강제 삭제하며 마지막 주행을 해봅니다. 경고등도 적당히 신경 쓰였지만 그보다 타이어 그립이 저하된 상태라서 코너 진입 시에 속도를 충분히 낮춘 상태에서 횡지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라인과 주행법을 수정하여 연속 2랩 어택을 해봅니다. 연속 2랩 영상 같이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힘들게 엔진 경고등과 떨어진 그립의 타이어 양쪽 눈치를 번갈아 보며 힘들게 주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바로 다음날 다시 차를 대건에 맡기고 점화코일 싹 교체하고 경고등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음을 확인했고, 이제 부족한 981의 순정 서스펜션을 탈거하고 서스펜션 셋업에 들어갔습니다. 순정 상태로 기온이 조금 더 내려가지고 타이어 상태가 조금 더 좋다면 1분 48초대까지도 도전해볼 만하다 생각이 들었으나 굳이 안 될 셋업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탈 이유가 없다고 판단하여 편하게 더 월등한 기록으로 다시 찾아뵙기로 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대단히 감사합니다.